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다가 죽으면 천국에 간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믿음, 과연 제대로 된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틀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천국과 지옥이 없다는 것을 사무엘서와 요한복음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무엘상 이십팔 장을 보면 사울이 죽은 사무엘을 불러냅니다. 사무엘 정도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천국에 갔어야 정상이죠. 그런데 사무엘은 땅에서 올라왔다고 합니다. 이건 구약에서 말하는 스올에서 올라왔다는 뜻입니다. 스올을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죽은 자들이 가는 곳으로 마지막 심판 때까지 대기하는 곳입니다. 당신은 사무엘이 천국에 가지 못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사무엘 정도라면 천국에 가야 합니다. 사무엘이 가지 못하는 천국이라면 당신이 천국에 갈 확률은 제로입니다. 다음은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예수가 살리는 이야기죠. 나사로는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지난 상태였습니다. 질문 하나 드리죠. 예수가 사랑한 나사로, 그는 죽으면 천국에 가야 하는 사람 아닌가요? 네, 여러분이 가진 천국에 대한 믿음이라면 나사로는 분명 천국에 갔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는 슬퍼하며 나사로를 살리죠. 여러분의 믿음대로라면 예수는 슬퍼하지 않아야 하고 나사로를 살리지 않아야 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마르다야, 마리아야, 우리가 사랑하는 나사로는 이미 아버지의 나라에 갔느니라. 그러니 슬퍼하지 말아라. 그런데 알다시피 예수는 슬퍼하며 나사로를 살립니다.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사로를 다시 끄집어낸다. 이게 말이 됩니까? 결국 여러분이 가진 천국과 지옥에 대한 믿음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대로 된 개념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현재 없습니다. 마지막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죽은 후 심판은 죽은 즉시가 아니라 마지막 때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 그 결과에 따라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천국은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여기서 주의 나라가 어디에 임합니까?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이렇게 외워놓고 천국이 어느 별과 별 사이에 있다. 죽어서 간다. 개코구멍 같은 소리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천국과 지옥은 없습니다. 다만 죽은 자들이 가서 마지막 날을 기다리는 곳이 있을 뿐이죠. 그곳을 구약에서는 스올, 신약에서는 옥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도 죽으면 스올에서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을 기다리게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안긴 것과 예수가 십자가에서 강도에게 오늘 낙원에 함께 있을 거란 말을 언급하며 천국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삼층천도 천국의 증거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발 정신 챙기세요. 아브라함 품과 낙원이 무슨 근거로 천국입니까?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아브라함 품 이야기는 비유이고 낙원은 일종의 스올 특실입니다. 그리고 셋째 하늘을 이야기한 바울은 그게 쓸모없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서로 맞지 않는 이야기가 공조할 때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성경 전체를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앞으로 왜곡된 세상이 회복되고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사를 조금만 공부해봐도 천국과 지옥의 개념은 면죄부를 팔아먹기 위해 생긴 잘못된 개념과 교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채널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지름길입니다.